못 맞췄지롱.
하몽하이.
아, 뭐야 너네. 뭔 일로 아침부터 우리 집에 왔...
라고 말하는 순간 하몽은 깨달았다. 오늘이 만우절이라는 사실을.
너네 뭐 했어? 딱 말해! 어? <laughs> 잠깐, 내 얼굴 내 얼굴 왜 이래?
만우절이잖아.
어?
장난이잖아. 에이 설마 삐짐?
아이씨 깜짝이야.
만우절이잖아.
뭐?
장난이잖아. 에이 설마 삐짐?
어, 아!
만우절이잖아.
야!
장난이잖아. 에이 설마 삐짐? 에이 설마 삐짐? 에이 설마 삐짐? 하몽이는 그런 걸로 절대로 안 삐짐. 친구야 장난인 거 알지? 우린 언제나 베스트 프렌드야. 널 사랑하기에 널 좋아하기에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거야. 친구들아 이번만 참을게. 근데 다음에 에이 설마 삐짐?
진짜 죽여버.
에이 설마 삐짐? 하몽이는 그런 걸로 절대로 안 삐짐. 그치?
조심히 걸어. 설마 화장실에다가 이상한 짓 해놓지는 않았겠.
대체 이게 뭐야? 만우절이잖아. 장난이잖아. 에이 설마 삐짐? 친구야 만우절이잖니. 우린 언제나 베스트 프렌드야. 널 존경하기에 널 존중하기에 아주 약한 장난쳤던 거임.
이게 약하냐?
친구들아 너흰 안 되겠다.
일로와, 얘기 좀 하자.
에이 설마 빡침? 에이 설마 빡침? 하몽이는 그런 걸로 절대로 안 빡침. 그치?
서로 사랑하는 우리 행복 가득한 하늘 영원히 함께해 그대와 나 달콤한 사쿠란보. 수첩을 펼치면 어느새 이 년이 지났다는 걸 그제야 실감하게 돼서 갑작스레 부끄러워져요. 돌이켜보면 속상한 날도 있었고 상처 입히기도 했죠. 겉보다는 속이 더 가득 차 있는 달고도 달콤한 체리예요. 눈물로 보낸 하루나 자전거 여행 같은 일은 글로 표현할 수 없어. 너무 많은 걸요. 환하게 웃는 그대와 살아가고 싶어요. 만약에 저기 저 너머로 보이는 무언가가 있다면 서로 사랑하는 우리 행복 가득한 하늘 영원히 함께 그대와 나 달콤한 사쿠란보.
당신께 받은 것은 아주 커다란 사랑이었죠. 내가 그대에게 준 것도 진심 어린 사랑이에요. 주변의 재촉에 못 이겨서 우연히 함께 한 벌칙 게임 덕분에 우리 사이의 거리는 조금 더 가까워졌지만 한 가지라도 사라진다면 생각보다 훨씬 부족해요, 부족해요, 부족해요. 우리들의 추억들을 환하게 웃는 그대를 안아주고 싶어요. 만약에 저 멀리에 있는 미래를 예상한다면 서로 사랑하는 우리 언제가 되더라도 영원히 함께 그대와 나 달콤한 사쿠란보. 환하게 웃는 그대와 사랑하고 싶어요. 만약에 저기 저 너머로 보이는 무언가가 있다면 서로 사랑하는 우리 행복 가득한 하늘 영원히 함께 그대와 나 달콤한 사쿠란보. 환하게 웃는 그대를 안아주고 싶어요. 만약에 저 멀리에 있는 미래를 예상한다면 서로 사랑하는 우리 언제가 되더라도 영원히 함께 그대와 나 달콤한 사쿠란보. 서로 사랑하는 우리 언제가 되더라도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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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사랑하는 우리.